이번 영상은 팔십에서 삼백 킬로그램의 중량물을 수동 카크레인을 이용해서 혼자서 차에 싣고 내리기입니다.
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수동 카크레인을 소개시켜 드릴게요. 지금 여기 차에 매달려 있죠? 기역자로 돼 있고 체인 블럭이 달려 있고, 지금 이 밑에 한 백오십 킬로그램 정도 돼요. 백오십, 한 처음에 백팔십 킬로그램 나갔는데, 어, 일 점 이 미터 포크였는데 많이 따라서 지금 일 미터 정도밖에 안 될 거예요. 지금 무게가 좀 덜 나가는데 이것을 인력으로 또 못 다뤄요. 이게 한 삼백 킬로그램까지도 가던하게 뭐 지게차 힘을 빌리지 않고 가던하게 할 수 있어요. 이걸 체인 블록을 이용해서 내려놓는 것을 직접 보내드릴게요.
차에 싣고 온 거예요. 다른 데서. 예, 기역자로 돼 있는데 끝에 체인 블록이 달려 있고요. 높이가 이 미터까지도 올라갈 수 있어요. 한 일 미터 오십 높이는 올라가죠. 이 단으로 만들어 놨어요. 쭉 잡아당기면 이렇게 올라가지요. 중간에 그 마디에다가 핀을 꼽으면 이제 내려가지 않고 베어링을 달아 가지고 어, 돌아갈 수 있게 해놨어요. 높이지 않아도 되겠어요. 일 단으로 이 상태로 해도. 여기다 이제 체인 블록을 걸지요. 고리를 걸어서 딱 걸어 놓고 이제 체인 블록을 이용을 하면 돼요. 별거 아니에요. 이건 뭐 많은 무게가 나가는 게 아니에요. 이렇게 들어 올리죠. 근데 애매한 게 삼백 킬로그램 이상이 되면 차라리 지게차를 부른다거나 다른 중장비를 이용하는데, 제일 문제가 팔십에서 백오십, 한 이백 킬로그램 정도 되는 것이 잘못하면 사람 잡아요. 왜냐하면 서너 명이 들다가 그 중에 그 힘의 균형이 맞지 않아 가지고 어, 한 사람이 삐끗하면 허리 다칠 확률이 제일 높은 게 이 무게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혼자 해도 가던하게 하고 있어요. 원가 한 십만 원 정도밖에 안 들어갔어요. 그리고 이제 이 체인 블록이 좀 비싼 건데, 이거는 그 농업 부산물인 그 퇴비포대 삼백 개를 모아가지고 고물상에 갖다 주고서 그걸로 맛 바꾼 거예요. 단골집에 가져갔더니 그냥 주더라고요. 이것도 한 돈 십만 원 갈 텐데 가기는 새 거는 더 갈지도 몰라요. 근데 하여튼 친한 집이 있어서 그만치 갖다 줬더니 그냥 주더라고요. 고맙게도. 근데 몇 년째 쓰고 있어요. 그냥 항상 매달아 놓고 있어요. 그래가지고 내리면 돼요. 이렇게.
유압 탱크 한 이십 리터 정도 들어가게 해가지고 어, 자동으로 만들면은 훨씬 더 힘 안 들고 좋긴 좋은데, 그렇게 되면은 필요 없는 짐이 생긴단 말이에요. 이게 공차 무게가 더 많이 나가기 때문에 그렇지 않고 일 년에 몇 번 쓰지 않으니까 필요할 때만 쓰게 하려니까 그거보다는 이 방법을 선택했어요. 이게 더 훨씬 더 경제적이라 이렇게 한 겁니다. 자, 이게 보기는 엉성해 보여도 쓸모는 굉장해요. 이마치 할 수 있어요. 이게 쭉 올리면은 이 미터까지도 올라가요. 중간에다 이렇게 핀을 꽂으면 되고요. 예, 이런 식으로 여기다 이제 핀을 꼽죠. 빙빙 돌아가요. 이렇게 좌우로 돌아가도 되고 간편해요. 이렇게 이렇게 수동으로 해놔도 뭐 가벼운 짐이니까 충분해요. 몇 년째 잘 쓰고 있어요. 다시 뺄 때는 이렇게 쳐들고서 핀을 빼면 돼요. 이렇게 핀을 빼고 다시 살짝 내리면 내려가죠. 그리고 이제 덜덜거리니까 끈으로 매놔야죠. 매놓고 나서 체인블럭의 고리가 바닥에 닿지 않게 약간 올려야 돼요. 왜냐하면 그 녹이 슬기도 하니까 비 올 경우 살짝 뜨게 하면 돼요. 이래 놓고 이제 끈으로 매요. 차 움직일 때 그 바깥으로 돌아가면 또 사고 날 염려가 있으니까 붙들어 매놓고 다니면 아무 문제가 없어요. 제대로 해놓으면 또 무게가 많이 나가기 때문에, 공차 무게가 많이 나가기 때문에 안 돼요. 고리는 이제 바닥에 나오면 녹이 나니까 이렇게 걸어놔요. 이렇게 비가 오더라도 바로 멈출 수 있게. 간단해요. 이렇게. 값은 십만 원 미만 들어갔어요. 파이프 백십 밀리미터 일 점 오 미터, 백 밀리미터 이 미터, 그리고 베어링이 구십 밀리미터짜리가 하나가 이 안에 들어갔죠. 그리고 용접은 거꾸로 타는 난로를 만드는 최석철님이 해주셨어요. 이거는 기술을 요하는 거라 그분의 도움을 받아서 만든 겁니다. 중장비 삼십 년 하다가 귀농한 농업인이에요. 이런 경우는 그 비용을 많이 들이지 않고 항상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는 이런 정도는 만들어 놓고 써보세요. 그래서 한번 권장드려요. 굉장히 좋은 정보 중에 하나입니다. 이해가 되셨나요?